보기에다 10% 가산점 드립니다. 우리 이한성 위원장님 시간 이해하셨죠? 바로 모시겠습니다. 새누리당 경북도당 위원장이신 문경 예천 재선 이한성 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백승주 우리 차관님, 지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 구미에 옛날에 김천지청장 한 1년 살고 갔습니다. 혹시 기억하는 분 계십니까? 예! 아이고, 예. 이영필 저분은 계속 집안이라 이해를 하시고, 제가 참, 현재 도당 위원장을 맡고 있으면서 유일하게 이곳만은 참석을 꼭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물론, 이 지역이 현역 국회의원이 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도 하지만은, 우리 백승주 예비후보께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제일 아끼고 또 그 아낌을 받아서 가장 성공적으로 우리 국방부에서 국정을 잘 수행했던 분 바로 백승주 후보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떻게 잘 아느냐? 저하고 인연이 참 깊습니다. 큰 도움도 많이 받았습니다. 바로 이분이야말로 이 지역에서 당선돼서 박근혜 대통령을 보좌할 분, 그리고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보장할 분, 바로 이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쫓아오는데 KTX가 조금 시간상 간격이 긴 바람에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백승주 후보께서는 국방차관을 2년 반이나 했습니다. 출범 시작부터 우리 국방부의 참 민간인으로서 바로 차관으로서 국방부의 산적한 개혁과제를 가장 성공적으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뜻에 맞게 추진했던 분 바로 백승주 차관이었습니다. 사실 국방부가 개혁할 과제가 좀 많았습니다. 우선 건국 이래 지금까지 군형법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사실은 안 바뀐 게 많습니다. 총알은 폭약에 들어가고 몇백억짜리 군사기밀은 그냥 재물에 들어가고 이렇게 하니까 그 처벌의 균형이 맞겠습니까? 총알 하나 훔친 것보다 몇천억짜리 군사기밀 빼드는 게 훨씬 더 무겁지 않겠습니까 요즘? 맞죠?
이렇게 단적인 예를 보면은 이런 겁니다. 군사법 체계가 많은 것이 우리 건군 이래 많은 상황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군역법이 체제가 그대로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것을 새로운 시각에서 우리들은 전혀 느끼지 못하는 새로운 시각에서 민간적인 차원에서 재검토하고 그것을 성공시키고 군사법 체계 바로 세우고 나오신 분 바로 백승주 차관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잠잠해졌습니다. 우리 군 병영이 사실은 인권 사각지대였습니다. 군인들은 그냥 기합 주는 거, 구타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그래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세계적인 인권 수준에 보면은 대단히 후진적이고 또 여러분들 다 자녀 가지고 자녀 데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참 금쪽 같은 아들들 군대 가서 나무 고참한테 그냥 무참히 두드려 맞고 혹시 또 억울하게 죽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런 것이 그냥 군에서 옛날 기분 따라서 그냥 어쩔 수 없는 걸로 이렇게 비춰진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문제고, 그것은 바로 군 경쟁력, 전투력을 하강시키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것을 반드시 개선돼야 될 것이고, 그런 개선을 바로 이룩하고 나오신 분 바로 백승주 차관입니다. 개혁과제가 이만하면은 그래도 굵은 거 몇 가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대 어느 국방차관이 이런 굴절한 과제를 해냈겠습니까? 그래도 민간에서 신선한 시각으로 그리고 대통령의 강한 힘을 받아서 국방부 안에 있는 많은 현역 장교들의 눈살을 받아가면서도 굳건하게 해낸 분, 소신 있는 지도자 바로 백승주 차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 제가 개인적으로 보답하면 못했습니다. 작년에 문경에서 세계군인체육대회 잘 열린 거 아십니까? 그 대회가 전체 예산이 당초에 한 523억 이렇게 조마하게 시작했습니다. 예산 많이 든다 그러면 우리 최경환 부총리님 계시지만은 절대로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예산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좀 승낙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했는데 막상 생각해 보니까 2천억도 넘게 들어가요, 그게. 그런데 물론 또 중복 예산 빼고 해서 1653억 규모로 최종 낙찰을 보면서 그 예산 뒷받침 잘 해주신 분, 그래서 세계군인체육대회 멋지게 성공하고 세계 만방에 우리 경북을 알게 해주신 분, 그 바로 숨은 공로자 바로 백승주 차관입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백승주 후보에게는 큰 빚을 졌고 이렇게라도 좀 보답을 개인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천리 쫓아왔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막상 1653억 예산이 이렇게 편성되고 나니까 여러 가지 미소한 숙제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실무적으로 고비고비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교통정리해 주신 분 바로 백승주 차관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풀기까지 항상 그 뒷면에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든든한 지지를 국방부에 전달해 주신 분 바로 백승주 차관님의 덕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성공하고 이제 경북에서 그 유명한 세계군인체육대회가 잘 열려서 저는 이렇게 참 고마움을 표시하고자 왔습니다. 이제 잘 아시겠습니까? 우리 국방부에서 많은 산적한 문제, 건국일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국방개혁 잘 이루고 이제 이 지역에서 여러분의 힘으로 당선된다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성공적인 수행과 그리고 정권 재창출 그리고 구미 발전 몽땅 이룰 분 바로 백승주 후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강원동 여러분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구미에 역시 선진지답게 많은 젊은이들이 계시는데 아마 구미의 미래를 함께할 뜻으로 이렇게 만장에 계신 여러분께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 자리에 또 함께 해주신 어려운 일정으로 이 자리까지 와주신 우리 최경환 부장님과 우리 김태환 우리 형님 의원님, 그리고 또 멀리서 오신 우리 김재원 특보님, 이완영 의원님, 그리고 많은 당의 우리 여성위원장님, 차세대 위원장님, 우리 윤창욱 또 우리 부의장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러분과 함께 뜻을 같이 하고 있는 데에서 마음 든든하게 생각하면서 우리 백승주 후보의 필승을 여러분과 함께 다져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 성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북도당 위원장이신 이한성 의원님의 축사였습니다. 시간을 조금 오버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신 우리.